이제 이거 들어갔자. 맞아. 아빠, 챕터 10까지 해야 돼.
응?
망했어.
양이 더 시켜야겠다. 양이 더 시키자. <laughs> One more 레모네이드.
사이언스는 포기하자.
요번에 each 아이스 each 시킬까? Each 차?
리치.
어? 아니, 이거 시킬래, 저거 시킬래?
리치.
우와, 윤재 공부 열심히 하고 있네. 아이고, 윤재, 너 울면서 공부하고 있네, 윤재. 그래서 뭐 다 썼어? 몇 번까지 했어? 어, 거의 다 했네. 세 개만 더 하면 되네. 좋았어.
나 쏘다.
뭐가 서브인데?
오케이, 아웃. 아니, 왜? 아웃이야. 오케이, 아웃. 1점. 그러니까 너 8대 4, 9대 2야. 아까 전에 이겼잖아. 오케이, 아웃. 어, 왜?
못 넘어갔잖아. 9대 3. 옳지. 나갔어. 10대 3.
아니, 아니.
그렇게 세게 치면 어떡해.
아니, 그래도 in이잖아.
그럼 못 넘어, 잡을 수가 없어.
아, 넌 여기 닿지 않았어. 어, 이거 아웃이야. 아니야, 아웃 아니야. 아니, 아빠 여기 네 칸에 나갔어.
네 칸 안에 들어가야 돼. 아웃.
아니, 아니, 아빠, 아빠. 그냥 아빠는 안 돼. 간다, 간다.
윤재는 옷 버려도 되거든. 옷 버려도 되니까 안아도 돼. 엄마가 어떻게 빨아볼게. 사람들이를 안아서 많이 찍더라. 일단 아저씨가 먼저 찍어준대, 우리 가족. 자, 이리 와봐. 오빠 찍자, 우리. 선, 얘가 이 나무의 나이야. 윤재는 이거, 윤재는 이거 해, 이거. 요거 해봐, 윤재야. 와, 이거 뿌리. 와, 좋다. 윤재도.
아, 똥꼬 아파.
어, 내려와.
해해.
어, 다시 할까? 아, 윤재야, 이게 더 멋져.
아이고.
얼굴이 안 보여. 다 좋아.
패스하게 하자, 패스. 자, 이렇게 하자. 가로로. 윤재.
오. 너 원래 오르막길 차기 힘들어. 내리막이 더 좋지. 거기 불편해. 네가 원하는 대로 가, 그러면. 자, 골대 거기 골키퍼 서고. 자, 윤재 아빠 패스하면 넣는 거. 자, 슛! 아, 다시. 이제, 이제. 자, 슛, 슛, 슛! 아! <laughs> 오, 윤재.
골키퍼는 제치고.
아유. 윤재도 먹어, 희재도.
아, 산산 아파.
산산 아파. 벌컥벌컥 마시면 아프지.
한입, 한입 퍼뜨린다.